미국 사는 진돗개 도리.
안녕하세요. 미국사는 진돗개 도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밤이 너무 추워서 산책을 <laughs> 나오기가 좀 싫었는데 너무 신기한 걸 봤어요. 오늘이 wolf moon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약간 무지개빛이 도는 것 같아요. 달무리. 너무 신기해요. 태어나서 처음 봐요, 이런 거. 집에만 있었으면 이런 풍경이 세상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았을 텐데 도리 덕에 좋은 밤 구경 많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기다려. 썰매 타러 왔어요. 지금. <laughs> 제가 도착하면 꼭 이렇게 사람들이 몰리더라고요. <laughs> 도리 기다려. Hi. <laughs> 도리 기다려. 자, <laughs> 도리가 체이 걱정을 엄청 하네요. 아, 막 차들이 오네. <laughs> 도리, stay, 기다려. Sit, sit. 기다려. 기다려.
That was so fun. Let's do it again.
Hey, 도리.
Let's do it again. <laughs> Yeah. Well, now let's do my technique. Okay, but let's do this again after this.
괜찮아. 채율아, 엄마, 엄마 봐봐. <laughs> 누웠어. 자, 다 애들이 아빠랑 왔어요. 근데 저희 애들은 단 한 번도 아빠랑 <laughs> 썰매를 온 적이 없습니다. 갑자기 슬퍼지네. 그치, 도리야? 너 슬프지? <laughs> 채이 친구 놀러와서. 오케이. <laughs> 도리 바쁘지? 가드덕해, 안전덕. 아이들 안전하게 지켜주는 거야, 지금부터. <laughs>
So get on the ground. 두 개 샀어.
<laughs> 너, 근데 그거 좋은데, 채율아. 저 끝에서 벌어지더라. <laughs> 괜찮아. 여름이. <laughs> 진짜 여름이 제가 올 때까지 참나 봐요. 배변을 참았다가 제가 올 때 싸나 봐요. <laughs> 야, 눈이 왜 이렇게 초점이 없어, 여름이. 지금 보시면 그 발자국들이 다 있잖아요. 눈이 와가지고. 근데 다양한 경로로 <laughs> 집으로 오고 있어. 이게 여름이 것만 있는지 다른 애들 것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쪽 모퉁이에서 돌아와서 이렇게 오는 애, 오는 발자국, 숲속으로 가는 발자국, 트램폴린 밑을 통과해서 가는 발자국, 이렇게 다양하네요. 이쪽 모퉁이로 돌아오는 발자국도 있어요. 이거는 <laughs> 제가 왔다 갔다 했던 발자국이고 요, 요 발자국. 네, 이렇게. 그리고 또 얘, 얘가 또 이렇게도 가네요. 음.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다른 고양이들은 다가오질 않잖아요, 저한테. 어, 여름이는 진짜 좀 특별한 아이인 것 같아요. 다들 와서 밥만 먹고 그냥 가거나 그런데 예, 여름이는 진짜 특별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일 보러 간다. 여름이 꼬리를 발 위에 얹어놓고 <laughs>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지금은 참치 treat을 먹고 있는데요. 얘가 treat을 자주 두니까 사료를 좀 안 먹는 게 생겨가지고. <laughs> 오늘 다시 아이들 학교 가는 다시 첫날? <laughs> 어, 도리 또 이상하니까 애들이 안 가다가 가니까 엄청 짖고 있어요. 아무도 없는데 <laughs> 지금. 우리 애들 학교 가요. 아나운스에. 우리 애들 학교 가요. 학교 생활 잘하고 너네한테 잔소리한다 얘들아. 친구들하고 잘 지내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
우리 학교 가요. Master Oogway.
어, 마스크 쓰고 음, 잘해.
우리가 가지 말라고. Bye, 도리야. 뽀뽀해줘.
열심히.
뽀뽀해줘.
뽀뽀. <laughs>
Bye. 아, 도리 하나.
화났어. 도리 기다려. 기다려. 괜찮아. 기다려. 기다려. 어, 채 뒤로 버스 다 쓰면 오케이. Hi, good morning. Good morning. Hey, 기다려. 도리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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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는 산책.
도리는 사람입니다. 구독 잊지 마세요. Yes!